나중에 또 인벤토리 없다고 난리칠라. 음, 오로지 삶을 위한 전쟁이야? 에메랄드 귀걸이. 네, 피씨판입니다. 어휴, 어휴, 됐어, 됐어, 죽이지 마. 이제 곧 탈 거예요. 좀 여기 섬 잠깐 둘러보고. 야, 돼지 너무 많아. 이거 유니, 유니크함이 없어. 그냥 가. 얘들 언제든지 잡을 수 있다는 말이죠. 상자 까고. 이건 뭐지? 이용 대화. 어, 뭐지? 회전. 이렇게 같은데? 이건 뭐 하는 거야? 이걸 옮길 수 있나? 돌 같은 걸? 뭐 나중에 다시 올 수 있겠죠? 이런 거 나중에 튜토리얼로 알려주겠지. 너무 또 앞서, 앞서 하려고 하면 안 돼. 피곤해. 여기 뭐, 어, 야, 저기 뭐 있다. 어, 상자. 못 올라가는데? 어, 뭐, 뭔가를 먹었어요. 어, 아닌가? 안 먹었나? 어, 도망갔네. 아, 저기 혹시 노래인가? 노래를 먹는다고 하던데? 개 섞어라. 조또 마떼. 조, 조또 마떼. 아씨, 이거 한우숯불갈비 이거 언제까지 따라가야 돼? 어디, 어디 있어?
어, 저, 저긴가? 교도님 반가워요. 어, 야, 이거 어떻게 타? 일단 여기 올라가자. 점프. 야, 이걸 못 잡는데? <laughs> 아, 그래요? 내가 그렇게 말했어요? 아, 미안합니다. 아, 이쪽으로 가서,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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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금살금. 오케이, 먹었어. 뭐지? 예, 반갑습니다. 자, 이제 배 타러 갑시다. 많은 분들이, 예, 배, 배 타는 걸 보고 싶어 하니까 빨리 배를 타러 가지 않으면 반란이 일어날 것 같아. 빰빰 빠바밤. 예. 오! 와, 떨어지겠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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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laughs> 눈먼 몽크님 반가워요. 이거 뭐 아이템 같은 건 어떻게 확인하지? 혹시나 아이템 먹은 거 다 초기화된 건 아니겠지?
That schooner'll do me just fine.
응. 동기화가, 응. 동기화가 새로 안 되는 거 보니까 다, 다 맞구나. 이쪽으로 내려가. 빨간색은 위험 지역인가 봐. 이거 어떻게 뭐, 어허.
The Commodore's gone ahead to Kingston. We're to commandeer this lubber's ship and follow.
So, sorry, uh, Kingston? No, no, our destination is Havana. I
상인 풀어주기.
Quiet, you bleeding pirate. You'll hang for the mess you made out there.
Sir, I had nothing to do with this attack. My crew and I have merely anchored to water.
어. 추격구역. 무석한 초목은 추적, 추적구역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은신하여 들키지 않고 이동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표적에 몰래 접근할 때 사용하십시오. 아, 풀숲으로 다니면 안 걸린단 말이군요. 그죠?
Hold it! Stop them!
저 상인증을 괴롭히고 있어.
Give me one reason I shouldn't vent your skull.
Take my sugar! Take anything you like!
암살! 걸렸어? 걸렸어? 튀어, 튀어, 튀어. <laughs> 걸린 거야? 아, 너무 쉽게 걸렸는데? 야, 미친 듯이 쫓아온다. 막다른 길이야. 야, 망했어, 망했어. 오, 비겁한 놈들. 사 대 일이야. 오, 차메키라님 반가워요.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야, 안돼, 안 숨어져. 뒤에서 다 보고 따라오는데 어떻게 숨어. 어, 야, 너무 됐어. <laughs> 야, 그냥 싸워, 싸워, 안 돼. 야! 야, 야. 얘 총 드네. 야, 뭐 어떻게든 된 것 같다. 아니요. 오늘 엔딩 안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 경비병 찡들은 다 해치웠고, 얘들 뭐 시체 뒤지기 이런 거 안 되나? 어, 되는구나. 또 힘겹게 죽였는데 다 뒤져줘야지. 연예인님 반가워요. 이 보물상자. 아까 여기 풀숲에서 한 명 죽었는데? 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쟤 혼자 남았나?
아까 왜 걸렸지 근데? 이렇게 뒤로 접근하면 괜찮은가요?
Ah, I'll pay you! Anything you like!
암살. 예, 피씨판이에요. 오케이, 죽였어. 거북이도 있는데? 거북, 거북.
Oh, God. Oh, God!
거, 거북, 거북은 수집 안 돼? 나 거북, 거북, 거북 수집하고 싶은데? <laughs>
Take my sugar! Take anything you like!
아이, 조용해. 아, 좀 풀어줄게. 잠깐 기다려봐. 여기 뭐 있단 말이야. 뭔가 해골 바가지에서 뭔가 보물지도! 탐험가의 시체에서 보물지도를 찾으세요. 보물지도는 섬에 있는 특정한 장소로 인도합니다. 그곳에서 파면, 그곳에서 파면 돈이나 배를 업그레이드할 설계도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휠을 사용하거나 나인 키를 눌러서 지도를 선택하고 F키를 눌러 지도를 좌표로 따라가십시오. 어, 그렇군. 오케이. 뭔가 서브미션, 어, 그림으로 그려놨어요. 어? 아까 나 저 구석에 몰려서 갔던 데잖아. 그죠, 그죠? 잠깐만, 한번 해보자. 휠을, 휠을 사용해서, 휠을 사용하고 F를 눌러. 더블유에이치디님 반가워요. 아, 그냥 이거 보는 거구나. 맵을 찍어주진 않나봐. 아까 나 쫓겨가지고 저 구석에 갔던데 거기잖아, 그죠? 하하. 하하하. 찾았다, 드래곤볼. 여기잖아, 여기. 여기 어떻게 파지? 여기 아닌가? 제일 안쪽인데? 어, 여기, 여기다, 여기. 파기. 야야, 파, 파, 파. 파, 파, 파. 다같이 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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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야, 상자 나왔어. 날 따라 투. 파, 파, 파. 야, <laughs> 터프해. 야, 아까 원피스 필도 나네. 야, 천오백 원. 쪼잔한 것들. 좀 초반에 좀 화끈한 거 주지, 좀. 천오백 원이 뭐냐.
Anything you like!
아, 저는, 그, 키보, 키보드로 하고 있습니다. 패드 아니에요. 시끄러워 죽겠어. 뭐야, 이거.
By God's grace, sir, you saved me.
어우, 신이시여. 아이고, 선생님. 목숨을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Is that yours?
킬류님 반가워요.
It is my vessel, yes.
예, 제 것이긴 한 게요. 선장이 여기 이렇게 누워있네요. 전 항해수는 전혀 모른다고요.
I have no art for sailing.
Pilot her myself, no more.
내가 배를 몰 수 있으니 걱정은 마세요.
You don't mean to abscond with my ship, do you?
I'm Duncan.
난 덩컨인데 당신 이름이 뭡니까?
What's your name, friend?
Steed, Stede Bonnet.
스티드 보넷이요.
Welcome, Mister Bonnet. Let this stay between us, but I'm on a secret errand for His Majesty the Queen Consort, and I must get to Havana with speed.
보넷이 우리들만의 비밀인데 사실 난 국왕폐하의 밀사로서 임무를 수행하기에 되도록 빨리 하바나로 가야 합니다.
That is a relief, sir. Havana is also my destination. Our ways lie together.
예, 얘가 지금 해적인데,
Natural allies, then.
Ah, you put me at ease, sir. To think I took you for a pirate when you first appeared.
전직 해적인데 걔 던컨이란 그 걔를 죽이고 나서 자기가 이제 그 대사 행세를 하는 거죠.
You have uh, quite a way of handling yourself.
옷, 옷도 깔끔한 거 입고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Quick and easy, if I may say. Gave me quite a fright.
얼굴은 여전히 해적이에요.
But all things considered, it's turned out to be a rather fortuitous day, hasn't it?
얘는 지금 얘 상인은 얘가 해적인지 모르잖아. 역시 상인이다. 눈빛이 간사해. 배 조타륜으로 이동. 배로 이동하면 되나봐.
Lacking a rowboat, I'm afraid we'll have to swim to my ship.
Hardly the worst thing to happen.
헤엄쳐서 가자. 야, 물고기 봐. 이, 이 아름다운 에메랄드 빛깔 바다를 보십시오. 아름답죠? 제주도도 바다 색깔이 이래요.
Oh, oh, this makes it difficult.
제주도 가고 싶다.
I should have taken the coat off.
자, 여러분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즐겨찾기 버튼도 부탁드려요. 한 번씩. 야, 배. 야, 여러분 드디어 배 탔어요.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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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사람 찡들이 있네. 배 조타륜으로 이동. 야, 야, 막 올라가, 막 올라가. 막 올라, 야, 어디, 야, 야, 안 무서워? 야, 계속, 계속 올라가. 오, 야! 야, 원래 사람이 올라가지 않도록 설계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작은 하마니 방금. 올라오는 거 좋아하는데 어떻게 내려가? 어, 니마 어떻게 내, 내려가요? 야, 제 꼭대기야. 크, 경치 좋구만. 뛰어내려? 우와, 멋지다, 멋져. 아, 갑자기 파크라이 하고 싶다. 파크라이가 막 생각나게 하는 게임이네. 하, 유비가 이런 건 잘 만든다니까. 자, 이쪽으로 이제 갑시다. 자, 이제 배를 조종하나봐.
Welcome aboard, Duncan.
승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덩컨씨.
But well suited to my purpose of
대형 범선은 아니지만 저한테는 딱 맞는 배죠.
and such.
농작물을 싣기는 그만이군요.
She'll do fine. There's a strong wind now. Let's strike to full, shall we?
바람이 세졌군. 돛을 활짝 펴봅시다. 가면 되나?
Give me some speed! Ease off the wind!
어, 이렇게 하면 닻을 내리고, 이렇게 하면 돛을 펴고.
Ah, yes, a tug of the wind at my hair. Ah, I find a bracing comfort in the feel and smell of the ocean.
여기 가나봐. 오케이.
The raw stink of... of
저 많은 보물상자들이 지도에 나와 있지만 많은 보물상자들을 뒤로하고 대양으로 나가봅시다.
That's its odd way of seeing it.
야, 잘 만들었다. 앞으로 이걸 타고 싸워야 된단 말이지. 굿잡이야.
그냥 약간 tutorial 성격인 것 같아.
Really opened it up now, haven't we? Ha ha!
야, 저 상인 철없는 거 봐. 내가 해적인데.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아까 제, 저기 있는 쟤들보다 내가 훨씬 무서운 사람인데.
Those sailors were quite animated by the idea of pirates roaming these waters. Is it a real danger, do you suppose?
A possibility.
그렇기도 하겠지만 해적들은 대부분 쿠파와 하스파니올라 사이에
Many pirates stalk the between Cuba and Hispaniola.
Oh, I see. Yes, that is a bustling strait.
모시기로 활동하죠. 대사가 너무 빠른데?
But I shouldn't worry about being waylaid by pirates, truth be told.
야, 여기 배 여기 해변에 갖다 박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My ship is small, and I have nothing of immense value. Sugarcane, meal, molasses, rum, that sort of thing.
아, 쓰리에도 이거 해상 이런 게 있어요? 야, 쓰리 요번에 샀는데
There's not a pirate living who'd turn his back on a keg of rum.
Well, yes. Yes, I suppose that's true.
쓰리 재밌겠다. 코너 돌아주고. 저 노란색 화살표는 뭐지? 아, 바람 방향이구나 저게.
Hold down! Hold down!
어, 저게 바람 방향이고. 엎드리기.
Brace yourself!
아, 누가 공격하면 엎드리고. 더 빨리는 못 가나? 배 속도가 너무 느린데? 튜토리얼이라고 일부러 그런가? 와, 진짜 이런 이런 누덕누덕한 배를 타고 어떻게 그 대양으로 나갔을까?
Every last scrap of duck on the wind!
됐다 됐다, 거의 다 나왔어요. 도라지 소리님 반갑습니다. 예, 뭐 있겠죠. 지금 튜토리얼이라서. 우와, 고래! 야, 고래 뛰었어. 후! 됐다.
You're a natural sailor, Duncan.
덩컨, 당신은 천생 뱃사람이군요.
I did a decent trick at the helm some time ago.
옛날에 키 좀 잡아봤죠. 이 년 동안 사략선 선원을 했던 경험이 있답니다.
Two years the mast as a privateer.
Dash my buttons. Your life seems a grand one, if I may say.
놀랍군요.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시는 듯해요.
So full of adventure.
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How marvelous.
I've seen my share of strangeness, I.
<laughs> 이때는 고래 잡는 게 불법은 아니었을걸? 크, 멋져 멋져. 저 시대에 살고 싶진 않지만 그냥
Fantastic work. Very promising.
훌륭해요. 아유, 목소리 왜 이래.
All right, easy now. There you go.
갑자기 여자 목소리. 야, 갑자기 현대야.
Welcome back. Well, your numbers look good. Now let's make sure we didn't break your brain, all right? I need you to move your head and look at these lights just here.
저 뭐 나 실험, 시험 하나 봐.
Look up.
위쪽. 위쪽 봤잖아. 오케이.
That's it. Down.
아래쪽.
So far, so good. Let's get you up.
Test complete?
So, welcome to the Sample seventeen project. Before you get started, you're gonna need this.
뭐야, 이어폰 같은 거 줬어요?
There you go. Testing, testing, one, two, three. Hello, bonjour. C'est bon? It works?
프랑스인가 봐.
All right, let's take a walk. Your file says you've done some memory research before, but not to this extent, which is surprising. You're very good. The data streams are very stable.
I know, I know. I just...
Impressive, right? This building is barely six months old, but Abstergo Entertainment has been a studio for a few years, since twenty ten.
아, 그런가? 뭐 하는 곳이지 여긴? 과거로 보내주는 곳인가?
Maybe you saw Liberation? That was our first title powered by Animus Tech. That was just the tip of the iceberg. Soon, we'll be unveiling commercial Animus servers for the whole world to enjoy.
뭐야 이거? 이거 걔들 작품 아니야?
They'll offer passive experiences, edited versions of real history, but only the exciting parts.
어쌔신 크리드? 요번에 나온 거 여캐가 주인공인가?
And we think we found the perfect subject for our first full-length virtual feature, Caribbean Pirates. So that's your gig.
음, 캐리비안 해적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한대요.
It'll just take a minute, okay? C'est absolument hors de question.
Well, thank you, Nancy. Bonne journée.
C'est bon, c'était prêt. Magnifique. Merci.
쟤들 말이 들리는 거 보니까 통역기는 아닌가 봐.
This is for you. The primary tool of our trade, your communicator.
단말기, 패드 같은 걸 줬어요.
Power it up and give it a look. It's pretty slick.
쟤도 들고 있네. 어, 내비게이션 나오고.
You might have noticed that security seems a little light around here. That's because your communicator is your key to getting around.
아, 이거, 이것만 있으면 여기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대요. 어, 야, 가, 너무 가까이 붙었어. 아, 변태 소리 듣는다. 너무, 너무 가까이 붙으면 안 돼. 실버 새벽님 반갑습니다. 너무 가까이 붙고 싶지만 그러면 안 돼요.
See that flashing wireless signal?
샘플.
It means you're hooked up to the elevator.
음, 아, 이런 식으로 동기화 방식으로 진행하는구나.
I'll let you do the honors. We're headed up to the Sample seventeen studio, second floor.
샘플 세븐틴 스튜디오 가보자. 그래픽이 왜 이렇게 흔들리지? 드득드득 되지?
You ready? Let's go. Ah, there's the boss, Olivier Garneau, our C C O. I'll introduce you. Bonjour.
Salut Mélanie. Ça va bien?
Well, thanks.
느끼해. 느끼한 놈이 나타났어.
Have you met our new hire? Just started today.
I haven't. Bonjour. What project?
Sample seventeen, the Kenway line.
Haytham, Connor.
Edward, the pirate.
Ah, R R, matey.
뱅우님 반갑습니다.
<laughs> Very exciting. Welcome aboard. Uh, Mélanie, can we talk in your office for a minute?
Just let me get this one settled and I'll see you in five minutes.
C'est bon. Nice to meet you.
어, 느끼한 놈 때리고 싶어. 어우.
So, this is the Sample seventeen floor. We're diving into the memories of one very generous donor, Desmond Miles.
데스몬드 마일즈라고 하는
We're pulling all the best stuff from his D N A, and hopefully one day we can forge some fantastic experiences from what we find in there.
뭐 컴퓨터 같은 걸 뭐 만지고 있죠?
This pair of legs is John, one of the wizards in I T. He's just fixing something for you.
Not fixing, calibrating.
Calibrating, right. So here we are, your very own Animus workstation. This is all yours, so sit back, relax, and find us some good footage. If you need any hints or tips, the Animus is loaded with tutorial programs, so you'll have no problems. And I'll check in on you later.
거대 게임방, 게임방이야 여기?
Happy pirating.
초대형 게임방 회사야? 아, 애니머스 안 가면 어떻게 되는데? 이 따, 다른 분들 하고 있구나. 뭐야 이게? 어, 다른 분들도 이거 하고 있구나. 어, 다, 아, 다른 분들, 어, 다른 분들도 이거 하고 있구나. 어, 주인공 같은 것도 있고. 열심히 게임을 즐기고 계시구나. 어, 이 초대형 게임방이었네요. 어, 이분은 좀 다른, 다른 캐릭터를 모, 모으셨어. 어, 아유, 게임에 아주 몰두해 계시네. 오늘 보드 타고 오셨나봐. 어, 보드 타고 오셔가지고. 아이고, 남편이 그 게임 하시는데 그 기다리시느라 예, 심심하시겠다. 저랑 차 한잔, 아, 아니에요.
아, 아드님이 게임하고 계시군요. 아, 아니에요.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여. 아빠들은 애들이 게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개사쿠님 반갑습니다. 나도, 나도 그냥 게임하러 가야겠다. 이거 나 아직 안 했는데 아직 시간 올라간 거 아니죠? 야, 나 어디서 왔는지 나 까먹었다. 큰일 났다. <laughs> 나, 난 어디서, 어디서 왔을까? 어, 이쪽에서 왔네요. 아까 보드 있는 애. 어, 이 아줌마. 남편이 게임하는 거 기다리는 아줌마. 아, 여기 보드 있는 애. 이쪽, 이쪽으로. 어, 아닌데?
Progress on that front.
어, 야. 누가 내 자리에서 하고 있어, 이건. 이런 더러운 자식들. 어, 여기 빈자리다. 이게 내 자리인가? 오케이, 오케이. 내 자리구나. 신도님 반가워요. <laughs> 이거. 자, 아, 내가 로그인 해야 게임, 게임비 올라가요. 예. 아씨, 그냥 정액 끊을까, 열 시간? 여기, 여기 주인, 주인장. 아, 아저씨. 정액제는 없나요? 아, 없, 없대요. 들어갑시다.
Welcome to Animus Omega, Abstergo Entertainment's proprietary ancestral memory research tool.
네. 조상기억 연구틀인 애니머스 오메가래.
If you have any questions, comments, or concerns about how to operate your Animus console, please contact your project supervisor, Melanie LeMay. You have been registered as part of the Sample seventeen project. Your primary research target is Edward James Kenway, born March tenth, sixteen ninety-three, Swansea, Wales.
일 차 연구 목표는 에드워드 제임스 케네일의
Calibrations complete. All signs normal. All systems optimal. Extra neurotransmitters activated.
음, 조상의 기억으로 접속을 하는 건가 봐요. 야, 막 세계가 만들어진다. 맵이 로딩되고 있어. 맵이 로딩되었습니다. 야, 이제 시작이구나. 크, 이 음악. 뭔가 그 뭐지? 캐리비안의 해적 같은 그런 음악.
Ah, uh, <laughs> lively Havana. I've been here once before.